라떼, 라떼. 라떼는 말이야.
라떼.
뒤는 제가 봐줄 테니 실망시키지 마세요.
야래, 야래.
야래, 야래.
아이고, 하품 터져요.
하품이 막 미쳐요, 미쳐.
<laughs> 어, 되게 한 번에 확 오네.
계속나요?
자신의 강점을 찾으십시오. 곧 필요하게 될 테니.
어. <coughs>
제가 왔어요.
이.
옆에 있을게요.
올 줄 알았다, 디바 새끼야. 안 줄 알았지, 이 새끼야. 여기 있지롱, 이 새끼야.
<laughs> 그러다가 또 뒤지지 또.
오호호, 오호호, 오호호.
뒤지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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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지겠다.
마오가 뒤에서 때리네.
인간은 웃기다니까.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마오가 살았어요, 마오가 살았어요.
제가 고쳐드릴
아, 송하나 개핀데.
우리 맥크리 어디 갔어? 아네.
맥크리 뒤로 돌아갔어요. <laughs>
될 뻔했어요.
뒤질 뻔했어요.
뻔했어요, 진짜. 네, 이거.
오른쪽 누가 도나?
제가 왔어요.
모이라가 나 때려요.
어우, 나 녹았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지켜.
할 일이 있어요.
아, 씨발.
걸려요.
아, 그냥 디바가 아니었구나. 포르시아구나. 그럼 뭐, 인정.
관심 받고 싶어요?
이거 들어갈 수 있나요?
이번에 떴어요, 또.
계속 치유하는 중입니다.
조졌어요.
개피야, 다 개피.
아, 이거 들어왔다. 일단 밟았다. 빨리 와라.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아니야, 이미 밀렸어요.
밀린 거야? 아, 밀린 게요?
밀렸어요. 아니, 그런 거 구분도 못해?
아하.
아,
지원 되었어요.
아, 요즘 잘 안 돼. 한 개 하면, 두 개가 안 돼.
버리지 마.
아니, 소리로 다 구분이 되잖아, 저거.
안 돼, 안 돼.
아휴, 귀가 먹었지.
제 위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럴 수 있지, 우리 아저씨.
옆에 있을게요. 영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잘 도와주신다니 든든하네요.
어?
진짜 실력을 보여줘요. 적을 막아야 합니다.
삐까삐까 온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당신의 기도를 들었어요. 적을 발견했어요. 이 정도면 제가 할 수 있어요.
우리 이거, 우리 오리사는 어디 가서 막고 있나?
어여여. 아파요, 아파요. 이 새끼 졸라 아파요.
너프 보시지. 불 붙었어요.
자, 디바 역전까지.
어어어어.
공격하십시오.
이끼.
햇빛을 만끽하세요.
<clears throat>
아! 아!
계획을 수정해야겠어.
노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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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일.
이 새끼 마옥 새끼 돌았나, 이거 왜 이러냐.
연결.
오리사 좋았어. 들어가.
좋은 모습을 기대하죠. 도움이 됐다니 다행입니다.
아, 잘했어요, 오리사. 아, 이거 한 대인데 못 맞추네.
제가 왔어요. 어디 한번 볼게요.
라루라루라루. 애들 2층 올라온다.
2층 올라온다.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힘이 느껴지시나요? 저기 있습니다.
그럼 난 내려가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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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녹여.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할 수 있어요.
도망가버렸죠.
시작하세요.
어,
관심 받고 싶어요?
뭐라 잡으러 가나?
졸고 있는 거 아니죠? 노아씨.
어, 졸고 있는 건 아닙니다. 힘이 들 뿐.
목소리 들어보니까 졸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졸고 있는데?
<laughs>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지금.
원숭이다, 원숭이.
거기에 박진 않았어요, 그래도.
누가 구원자를 찾는군요.
나 한 번만, 힐 한 번만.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좋았어요.
옆에 있을게요.
우리 뒤에 왔어요, 화물에. 화물에 시그마, 화물에 시그마, 화물 비벼야 돼요. 우리 다 케어.
우사야, 너 고치면 내가 연기할게, 우리 사야.
우리 다 안 들려요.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어, 그렇지.
시급해 보이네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일어나세요.
아, 빵.
못 죽었어? 한 명도?
부르셨나요?
아니야, 한 명 죽였지.
우리 사 물어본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보세요.
다 잡자, 이거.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아, 올사 채 비켜봐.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아, 이 새끼.
그래요, 그래요.
올사야, 너가 나 버리고 가, 너. 안 되지. 이 오리궁뎅이.
어잉?
아니, 그대가 더 빨라, 오리사보다.
그건 맞아요.
공격받고 있어요.
어?
어?
뭐야?
누가 미사일 졌대요.
강화합니다.
뭐에 녹았죠?
나 왜 죽었냐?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여기 시그마 있어요.
어, 나 왜 죽었지? 안 돼, 우리 의사 죽으면 안 돼.
적이 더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이거 안 돼? 메르시 혼자 있다.
안 돼.
조졌네, 이거.
제가 지원해드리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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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까비. 그래서 시간은 벌었네.
아, 막았어야 돼.
우리 원일
우리 자리야 딜량 왜 이렇죠? 우리 차보다 적어요.
후회하게 해주겠어.
자리야 졸고 있기 때문이죠?
아, 아,
그렇죠. 정신을 못 차리죠.
정신을 못 차리죠?
감사합니다. 좋다.
I'm Dinah Daita.
정신을 못 차리죠?
감사합니다.
멋대로 날 뛰어봐야죠.
이거 방벽 빨리 깨줘.
임무를 돕겠습니다.
안 돼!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했는데.
야, 이거 한 대만 때려줘. 아이고, 메이 새끼가 날 때리네.
冻住，不许走。
아이고, 우리 망했어요. 망했어요. Oh my god. Oh my god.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하는 거 맞아?
디바까지 통했는데. 와,
내 손으로 치유했어.
어허.
아, 뭐야, 못 비웠어?
어, 어,
아이고.
야, 아깝다.
점수 0대 3.
그러니까 거의 완막 수준이었는데.
공수 변경.
아이씨. 띠껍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자리야 띠껍대요. 정신 차려.
어. 네.
이미 <laughs> 잠에 취했는데.
띠꺼운 자리 대신 안 띠꺼운 아나로 힐하겠습니다.
뒤는 제가 봐줄 테니 실망시키지 마세요.
띠꺼운 자리야 대신 띠꺼운 아리 아니야.
엄마의 일은 끝나는 법이야.
아, 아나 아니야? 아나?
아리아가 <laughs> 누구냐?
띠꺼운 아나?
아리아가 누구냐?
띠꺼운 아나.
아나로 졸면은 큰일 나요.
띠야, 띠야?
제가 봐드리겠지만
아주머니.
안 졸아요, 안 졸아요.
노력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아나는 안 졸아요.
확실해요?
네.
누구를 도울지는 내가 정해요.
자리야는 졸았다는 얘기.
<laughs>
지금도 뭐 입 찢어지는데요.
그러니까.
어우.
아니, 누하는 그 졸게 되면은 그 특유의 말투가 있어.
그래?
이게 한번 졸면 감당이 안 되나 봐.
그 눈이 감기는 것 같은 그 목소리가 있어.
어.
이미 감겨있는 목소리라고 해야 되나?
<laughs>
감겨있는 목소리.
그냥 사람이 얼빠져 그냥.
입이 꼬이고, 혀가 꼬이고, 대화가 되게 느려지고.
잠깐이면 될 겁니다.
<laughs>
그거 안 먹히는 건데요. 오, 피했어요 이거.
안 돼, 잠깐만!
그만 때리세요. 와, 나 화물 꼈어. 아,
우리 누하 졸고 있지 않죠?
네네네. 브리핑을 못할 뿐이에요.
좀 좋은 거네.
아, 확실하게 힐을 넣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이 정도면
모든 힘을 힐러는데 넣고 쓰고 있기 때문에 자리야야 그 뭐한 짓거리야.
우리 공격이 많아서요.
알갈, 알갈.
카네자카 신사가 당신을 보호해요.
아, 뒤져버려 그냥.
아,
아, 시그마, 시그마.
죽지 않아요. 좋은 모습을 기대하죠.
빙벽 치워버려 그냥.
아니, 아나야! 화물을 밀어야지! 화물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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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으.
나 힐 한번 되나? 아,
얼었죠.
사실 뽕 줬는데. 되나?
뽕값 해야 되나요?
해야지.
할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아직 제 의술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아. 아, 뽕값하기 너무 많아.
아!
세 마리야, 세 마리.
야, 그 정도면 잘했어.
날 실망시키지 마요.
어, 침 나와.
빨리 오세요.
진찰을 시작합니다.
네?
공격, 공격, 공격.
이동기나 바로 가볼까?
이거면
아씨, 못 들어갔다.
어, 열심히 하는데 브리핑을 못하겠다, 정말.
거운 기대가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화물로 갈게요. 어그로 많이 끌었다.
우리 탱 힐 주세요, 아나님.
네.
아, 힐.
아, 제발! 아, 제발!
서로 힐, 서로 힐, 서로 힐.
아, 저도, 뒤에 시그마, 여러분, 뒤에 시그마, 여러분.
우리
아, 이그.
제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아, 제발 얼고 싶지 않아.
어?
얼고 싶지 않아.
나 기둥 뒤에 숨어 있었는데?
이게? 아, 이렇게 못 숨어.
옆에 있을게요.
못 숨게 또 오늘 발이 됐죠?
와, 이 기둥 뒤에 숨어 있었는데?
우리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계속 하고 있어. 이미 계속 하고 있었어.
작게, 작게, 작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잠깐만 기다려. 뒤에 메이가 자꾸 나 쫓아다니면서 때리거든요?
아, 이 힐 밴인데.
누군데?
메이어.
제가 왔어요. 설계대로 공격력이 증폭되고 있군요. 이대로
다 죽여버려, 이거.
아나님, 제발 화물 좀.
있습니다.
오케이.
지원이 필요합니다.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아? 모발? 이건 좀 아까운데?
모발, 모발.
맞습니다. 바로 접니다.
누가 구원자를 찾는군요.
바로 접니다.
예?
뽕 잘 알아서 주세요.
시작해볼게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오우, 죽을 뻔.
어어어, 어이구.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와우, 씨. 이거 꼬셔가지고, 디바 들어오면 녹여버리겠어. <laughs>
시작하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이면 될 겁니다.
무섭지, 이 새끼야.
우리 아나 너무 앞에 있어요. 우리 여기 시그마.
영웅은
탱커가 저기 있는데 어떡하지?
아, 우리 화물에 아무도 안 봐요. 다 앞으로 갔나 보다.
이렇게.
아, 이거 잡을 수 없나?
제 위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겠다.
이거 잠깐.
<coughs>
파라, 작전 개시. 안녕하십니까? 적 포착.
파라 잠깐 들게요.
옆에 있을게요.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아영.
와, 뒤질 뻔했어요.
공격력 상승.
아, 으.
부르셨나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지금 할게. 돼요. 메이 뒤에.
2층에 2층에 메이.
아, 여기 맞다, 맞네, 맞네.
힘을 증폭해드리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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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키리코가 뒤에서 자꾸 쏘는데, 키리코가 뒤에서, 어우.
보시지. 아직 임무가 남아있습니다.
다 잡았슈. 뒤엔 다 잡았슈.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야, 좋아.
아!
여기 모이라, 모이라 이거 빠진 거. 이거 빠진 거.
여기 모이라.
좋은 모습을 기대하죠.
에이, 도망간다.
관심 받고 싶어요? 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
누아야!
어, 네. 어, 결국 졸고 말았다.
헐. 진짜?
가만히 서 있어라.
힘이
형편없구만, 체력이.
우리 이거 밀면은 한 번 더 해야 돼.
아.
정신 차려.
어우, 쉣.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뽕 줬다고 흥분해서 죽지 말라고?
<laughs> 뽕 줬다고 흥분해서 졸지 말라고?
여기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원숭이 진짜 개피.
우리 했어.
아,
진짜 개피.
아이, 결국.
공격력을 증폭합니다.
저거 다, 저거 다, 저거 다, 저거 다.
와, 나이스.
끝나려면 멀었어요.
달변 개피. 여기 솔져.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오른쪽에 모이라 소리?
여기 모이라, 화물에 모이라.
맞다.
부르셨나요?
네 개피?
내가 당신의 구원자예요.
예, 우리 시간 남겼다.
다행이다.
어,
아, 1분,
못 남긴 거 아니야?
1분.
남겼는데 1분 주네.
아니야, 남겼어, 우리.
뭐죠? 근데 쟤는 38초네.
걔네가 좀
에이, 별 차이 없어.
잡다.
더 빨리 민 거지.
이거 아나가 안 졸았으면 더 빨리 밀었는데, 아, 까비.
아, 너무 아쉬워.
딱 한 번 잠깐 졸았다.
한 번인지 두 번인지 세 번인지 모르지.
그 잠깐이 지금 얼마나 중요한데, 지금.
코롱코롱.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코롱코롱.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뒤는 제가 봐줄 테니
내가
따따따따따따따.
실망시키지 마세요.
혹시나 해서 뒤에 따라오는지 딱 쓱 봤는데 멈춰 있어서 내가
치료해줄 수는 있지만 먼저 날 납득시켜야 할 거예요.
예끼놈 한 거지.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라.
제 제가 결의는 왔어요. 굳세고 제 창은 날카롭습니다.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공격력을 공격합니다.
갑시다.
얼마 차이 안 나요. 갈 수 있어요. 자리야, 피 주세요.
제가 고쳐드리죠.
또 메이 있어요, 메이.
힘을 빌려주죠.
디바구나.
옆에 있을게요.
시그마 개피오.
메이 있네.
나이스요.
메이 살린다.
아, 이 매트릭스 때문에 상관이
헤드백, 거시기.
옮기는 중입니다.
우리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화물에 가려졌다. 아, 디바가 나 물어요?
보이라 안 돼.
시그마 1배, 시그마 1배.
화물에 붙어야 돼. 화물에 누구 하나 붙어야 돼.
내가 올라타 있을게, 아예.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 그만 밀어봐야, 오리사야.
올라타 있으면 졸아도 여기서 졸겠.
아, 이거 때리려는데 자꾸 밀어버리네.
I'm Dinah Zaita.
메이 못 오게 하면 그만이죠.
영향
아, 이, 에,
아, 개핀 저거.
2, 5, 에, 5.
오, 졸지 마라.
내가 당신의 구원.
노래라도 불러야겠어.
여기, 여기. 메이, 메이 빙벽, 메이 빙벽, 메이 빙벽.
다시, 다시.
난 강의졌지롱, 새끼야. 어이! 어.
죽지 않아요.
여기, 여기 다일벤, 다일벤.
아!
제가 일으켜드리죠.
화물을 붙을 수 있나?
우리를, 오, 예스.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뒤에, 뒤에 모이라, 뒤에 모이라. 아니, 화물에 붙어야 돼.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2층에 디바.
나이스.
와, 송하나 완전 거의 덤블링 했어.
사사사사사사.
죽으면서.
멋대로 날 뛰어보라죠.
언니 25,000일이나 했어?
그럼, 네가 못하는 거 내가 다 땜빵 했지?
잘했지, 잘했지.
잘했지, 잘했지. 아, 어차피 너는 또 탱하다가 지금 바꾼 거잖아.
아, 돌 맞아요.
공격받고 있어요.
2층에 메이, 2층에
어, 맞아, 맞아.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메이. 2층에 메이, 2층에 메이.
화물, 화물, 활로, 활로, 활로.
할로, 할로.
와, 나 죽나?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지금 발음 드세요, 지금.
그냥 디바 있다.
아,
아, 이거. 방에서가 숨었다가, 오, 이거 잡았다!
아!
아, 씨발.
<laughs> 아니, 씨, 조셨어요?
어?
우린 아직
그걸 기어 들어가고 있네? 짜부달려고.
제가 고쳐드리죠.
가봉.
우리 오리사 케어, 오리사 케어.
여기 메이, 여기 메이, 여기 메이, 뒤 메이.
강화, 저기 있습니다.
안 돼!
진찰을 시작합니다.
많이 밀었어, 많이 밀었어, 많이 밀고 있어.
나 공각.
오케이.
공각. 여기 내 공자리.
오케이, 궁각, 궁각. 약간 저런 말 하면 꼭 flag 같아서 좀 불안하긴 한데, 오케이.
맞아.
공각. 공각, 공각, 공각.
날 실망시키지 마.
공각, 공각.
거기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공각.
지원이 도착했습니다.
와, 이게?
역시 flag였어.
아, 나, 야, 야, 잠깐만 살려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날 가만두질 않네.
난 일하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희들 다 뜨면 내가 볼게.
붙어야 된다, 붙어야 된다.
잠깐
아, 똥주다, 똥주다, 똥주다. 이것이 마지막 순간인가.
이거 벽에 숨으면 안 얼어.
어, 여기 메이가, 메르시가, 메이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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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지금 안 돼. <laughs> 와, 많이 밀었다, 많이 밀었다.
아, 메이, 메르시, 메이, 메이 힐 밴.
적을 쫓아주세요.
이 정도면 뭐.
역시, 역시 flag였어. <laughs> 보스가 그 말을 한 순간 여기가 도착 지점이고.
맞아.
점수 4대
<laughs>
<laughs> 웃는 거 뭐.
<laughs> 저 있었어, 뭐야.
<laughs> 그니까.
아, 웃겨.
와, 45, 50킬이다.
와.
뒤는 제가 봐줄 테니 실망시키지 마세요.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난 아직 새로운 서부에서 가장 빠른
도움 54.
오,
총잡이라고.
옆에 있을게요.
스립다.
가까이 계세요. 너무 멀리 계시면 살려드릴 수 없으니까요.
시스템 온라인. 무기장전 완료.
<laughs> 진짜. 아, 입 털고 있어, 진짜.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역량을 해볼까요?
<coughs> 여기서 잘리면 안 돼, 맥크리.
화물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나야.
솔저다, 솔저.
너라서 불안해.
도우러 왔습니다.
그 또라이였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오오오오오오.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알갈, 알갈.
어우, 오리사 케어, 오리사 케어.
잡을게, 오리 잡을게. 오자, 오자, 오자 케어, 오자 다 케어.
어, 다 케어.
이바펑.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자려 나 따라와. 미친놈이야.
어어어.
알베.
교훈이 되었길 바랍니다.
거는
여기서 무리해서 잘려서 손업을 굴리지 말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 수면 시간을 갖다 바쳤으므로.
다 바치다니요. 야, 자처한 거지?
<laughs> 그렇죠. 제가 자발적으로 갖다 바쳤으므로.
우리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아, 자리야. 아, 알갈이었다, 싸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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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쭉 빼.
일어나세요.
쭉 빼도 됩니다. 나 힐.
제가 고쳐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뽕 왔어, 뽕 왔어.
쭉 빼. 괜찮아. 죽기만 하면 돼. 이거 시간 버티는 거라서 궁 쓰지 마.
어?
원숭이 한 대. 뽕 나 줘도 됨.
끝까지 야무지게 넣었어요.
원숭이 빵 깨줘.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됐어. 아이가.
굿. 다행이다.
와, 3만 일 했다요?
휴. 와. 나도 힐들 다 낫지 않다, 그래도. 아우, 씨, 힘들어라.
딜량 보고 얘기하는 거임?
힘들어. 어우, 힘들어. 근데 쟤는 왜 석양 쓰는데 앞에서 난리 쳤디야? 아까 그 맥크리 파츠보다 훨씬 멋있다. <laughs>
뭐라고? 내 파티 중에 멋없는 게 있었나?
맞췄지롱. 아까 못 맞췄지롱. 는 좀 그지가 구렸어.
아이고. 감정 깼나 보네.
고생했다요.
수고들 했음.
여러분, 잘 자라요.
잘 자요.
아용.